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코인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 특히나 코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이슈, 기관 자금은 도대체 언제 들어오며 이 기관 자금이 들어오면 정말 좋은 것인지, 이 기관 자금이 들어올 경우 코인은 어디까지 상승하는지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강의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최근에 들었을 만한 이슈들입니다. 골드만삭스 파트너가 올해 기관 투자 유입이 본격화됐다. 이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기관 투자들이 투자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를 팔천 달러, 대략적으로 한화 기준에서 본다라고 하면 어, 구백만 원 선까지 어, 지금 이제 보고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는데요. 어, 특히나 최근에는 미국의 나스닥에서 가상화폐와 비트코인, 이더리움 지수를 신설한다. 그러니까 전광판에 볼 수 있게 만든다 라는 이슈까지 나오게 되면서 아, 아직도 끝나지 않았구나. 이 비트코인에 본격적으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겠구나라는 것 부분을 어, 어느 정도 간접적으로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희망을 계속해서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기관 자금이 들어올 경우 우리 여러분들께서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일단 화면에 보이시는 것은 이 주식과 주식 시장과 이 코인, 코인 시장의 차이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최대주주, 최대주주가 곧 뭐예요? 코인 오너랑 똑같죠. 그리고 기타 세력, 기타 세력이 있고 개인 있고 개인 있고, 그리고 주식시장에는 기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기관이 코인 시장에도 들어온다라는 건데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듯이 이 주식시장에서도요, 가장 큰 많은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최대주주, 기타 세력, 그리고 기관입니다. 예, 펀드 운용사를 포함하는 거예요. 기관은. 이해되시죠? 즉 뭐냐? 지금 개인의 돈들을 기타 세력, 최대주주, 기관이 나눠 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개인은 매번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코인 시장에는 기관이 추가적으로 없다 보니까 보다 개인이 주식시장보다, 아, 주식시장보다 비교적, 비교적 기관이 없었기 때문에 과거에 상승의 흐름이 나올 때 누가 더 개인들도 수익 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즉 기관 투자자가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물론 시장 자체가 저점에서부터 상승할, 워낙에 지금의 저평가를, 지금의 저평가의 가치를 지금 현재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관 투자자들은 저평가 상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저평가 상품을 본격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상승세, 저평가 매수세에 따라서 계속되는 이 하락 추세를 끝내고 상승 추세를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건 장점이에요. 근데 단지 단 우리 여러분께 주목하실 만한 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우리 개인들이 실질적으로 먹어, 먹을 수 있는 시장은 좀 더 작아지겠다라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아시겠죠? 그래서 매매가 지금보다는 조금 더 복잡해질 겁니다. 마냥 홀딩하시는 분들은 뭐 크게 문제, 영향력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실제적으로 스윙 투자를 하시는 분들, 매수했다고 뭐 한 달 뒤에 팔고 뭐 두 달 뒤에 팔고 세 달 뒤에 팔고 다시 매수해서 눌림목에서 다시 수익 보는 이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기관 투 세력, 기관의 자금력에 따라서 흔들리기 때문에 시장이, 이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매매를 하시기 위해서는 조금 더 공부를 하시고 노력을 기울이셔야지만이 지금과도 같은 아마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와도 같은 이런 과거와도 같은 상승세가 아, 나올 때 우리 여러분들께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특히 이 펀드 자금, 기관 자금 중에는 이 헤지펀드 자금이 들어올 겁니다. 이 헤지펀드 자금의 특징은 뭐냐면 선물입니다. 선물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건데요. 선물에 영향을 받고 기관 자금의 매수 매도를 매수 매도가 주기적으로 나온 때 이 기관 자금의 영향, 특히나 헤지펀드의 영향을 받게 된다라고 한다면 과거와도 같이 지속적인 상승보다는 물론 상승하다 꺾이다 상승하다 꺾이다 상승하다 꺾였는데 이런 흐름이 조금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관이 일정 부분 되면 팔고, 기관이 일정 부분 되면 팔고, 기관이 일정 부분 되면 팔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를 반복하기 때문에 과거보다 파동이 조금 더 많아질 겁니다. 많아지게 된다라는 것 뜻은 뭐냐? 올라가는 시간도 조금 더 많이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 과거에는 뭐 육 개월 안에, 일 년 안에 저가에서부터 상승세가 무슨 뭐 이천 퍼센트 뭐 급등하는데 만약에 일 년이 걸렸다라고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천 퍼센트 급등하는데 일 년이 걸렸다라고 한다면 이 기관 자금이 들어오고 나서는 워낙에 매수 매도 물량이 잦고, 어, 이 기관 물, 기관은 주기적으로 매수 매도를 반복하기 때문에 이 물량의 흐름에 따라서 계속 엄청난 상승세보다는 상승세가 나가다 꺾이고 상승세가 나가다 꺾이고 상승세가 나가다 꺾이는 흐름들이 조금 더 많이 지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전보다는 조금 더 완만한 상승세가 나오겠다라는 말씀을 우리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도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우리에게는 지금 현재 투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저점인 상태에서 투자 시장을 바라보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이슈가 될 수 있겠죠. 왜? 지금부터 최저점을 잡고 나면 기관 투자자들이 유입이 시작될 것이고, 기관 투자자들이 유입이 시작되면 물론 상승폭도 제한되지만 하락도 잘 안 합니다. 워낙에 저가 매수를 굉장히 좋아하는 게 기관이기 때문에 이 기관이 저가 매수를 급락할 때마다 매수해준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아요. 한 번 오르기 시작하면 멈추지 않고, 않고 지속적으로 천천히 계속해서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이 시장을 읽을 수 있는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이 실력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건 뭐다? 지금 당장에 코인을 찍어놓고 급등하길 바라는 것보다는, 기도하는 것보다는, 우리 기관 수급이 언제 들어올지 우리 여러분들께서 기도하고 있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라? 이 기관 수급이 실제로 언제 들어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이해하면서 노려, 저점을 노려보시는 편이 가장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저도 지금 당장의 저점을 알 수 없어요. 근데 전 재밌는 예측을 한번 해볼 수는 있겠죠. 어, 제가 전, 바로 전 영상에 제가 어떤 말씀을 해드렸냐면, 시장 자체는 사이클을 돌고 경제 사이클을 돌고 지금 우리나라, 우리 경제, 전 세계 경제는 이 고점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금리 인상과 함께 시장이 붕괴되면서 주식과 부동산은 박살나고 비트코인이 오히려 안전자산으로 지금 현재 형성되고 있는 어, 달러라든가 어, 금, 그리고 이 달러의 대체 상품으로 나오는 이 비트코인이 가격이 상승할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때 이 사이 경제 사이 이 재밌는 경제 사이클에서 어 하나 한 가지 더 특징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이 경제 투자 대상에 대한 제재가 풀릴 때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최근 같은 경우에는 시장 자체가 너무 고점에 있다라고 인식이 됐기 때문에 실제 우리나라에서도 부동산 제재를 어마무시하게 넣습니다. 세금을 인상시키고 거래세를 증가시키고 보유세를 증가시키고 종합부동산세를 인상시키면서 지금 현재 사람들이 거래를 할 수 없도록 더 이상 거래량이 많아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유도해 왔는데요. 근데 지금 시장이 하락했다라고 해볼게요. 시장이 하락했을 때 이미 부동산과 주식시장이 박살나고 경제까지 박살난 상황에서는 경제에 돈이 돌지 않게 됩니다. 그럼 정부 측에서는 시장에 돈이 돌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고점에서 경제 제재, 이 부동산 제재, 주식 제재, 지금 현재 코인, 코인을 계속해서 제재를 넣었을 때와는 조금 다르게 시장에 돈에 돌게 하기 위해서 또는 세금을 걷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투자 대상에 대한 제재를 풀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동산은 세금이 더 내려갈 것이고, 최근에 주식시장에 걸려있던 어, 지금 현재 세금 문제 또 있죠. 이 세금 문제도 지금 현재 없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특히나 이 코인 시장은 정부가 적극적으로 추진하면서 어떻게 한다? 제도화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제도화된 시장에서는 기관 자금이 조금 더 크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장이 급락을 시작하는 시기, 급락의 한 중간 부분부터 보통 경제 제재, 이 투자 대상에 대한 제재가 풀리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시장이 급락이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이때 투자 대상에 대한 제재가 풀릴 때 이 비트코인 시장에 대한 호재성 뉴스, 정부에서 계속 호재성 뉴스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투자 시기는 이 저점 타이밍은 최저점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타이밍은 이 타이밍을 잡아가시면 되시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이야기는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한 번에 이해하시면 좋겠지만 한 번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우리 여러분들께 이미 설명해 드렸습니다.
저는 정형외과
이 떡상코인 영상을 들어가시면 정부 주도 이천십구 년 어, 비트코인 천 퍼센트 떡상 확정이라는 이 주제로 우리 여러분들께 어, 제가 경제 사이클에 대한 부분을 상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전 영상, 전 영상, 이제 바로 이 일 전 올린 영상과 이 이십삼 일, 이십삼 시간 전에 올린 영상, 요 날짜 두 개 영상 확인하신다라고 한다면 어, 많은 도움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참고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맨이 뭘 또 해드리고 있죠? 그죠? 이렇게 시장이 아직 비트코인이 저점을 잡지 않은 상태에서 손가락을, 손가락만 빨고 있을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드리고 있냐? 직접 세력 코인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세력 코인 같은 경우에는 무엇이냐 한번 보시면, 이 세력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드린다라고 하면 어, 이 시장에는 지금 현재 메이저 코인과 어, 조금 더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앞서서 설명해 드렸던 이 기타 기타 세력이라고 한번 표현했었는데요. 아까 전에 어, 시장이 존재하는 이 기타 세력들이 일부러 코인을 펌핑시켜서 수익 시, 수익을 내는 급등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급등을 만들어내는 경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코인 자체는 저점에서부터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급등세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급등세가 나올 만한 코인들을 제가 직접 이 플러스빗, 어, 지금 현재 사이트에서 무료 공개 방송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뭐라고요? 플러스빗이라고 검색하셔서 들어가신다라고 한다면 어, 우리 여러분들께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어, 플러스빗 사이트가 나옵니다. 무료 회원 가입하시고 백 퍼센트 돈 안 들기 때문에 무료 회원 가입하시고 방송에 들어오신다라고 한다면 이 세력 코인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 코인이 정말 얼만큼 수익이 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들어오셔서 어, 반드시 무료 방송까지 참여하셔서 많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형외과 김영민입니다.
어, 근데 우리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려야겠죠. 뭐 그러면 어, 이 코인은 어느 정도의 수익을 한번 기대해봐도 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한다면 제가 과거에 최근에 이미 추천해 놨거든요. 최근에 추천해 놓은 코인들을 좀 보시면 이월 오일 날짜로 쿼크체인 십칠 퍼센트, 이월 육일 날짜로 엔도로 십에서 이십구 퍼센트, 이월 칠일 쿼크체인 이십일 퍼센트, 이월 구일 날 추천한 엔도르는 실제 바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충분히 이런 시장에서도 단기 수익을 낼 수 있겠다. 물론 이 코인에 천만 원, 이천만 원, 뭐 일억, 이억, 삼억을 찍을 수는 없겠지만 아무리 이렇게 답답한 시장에서 우리 여러분들의 속을 조금씩 풀어줄, 이 답답함을 좀 마음을 풀어줄 수 있을 만한, 어, 지금 이제 급등 코인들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들어오셔서 무료 방송 반드시 플러스빗에서 들어오셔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진행해드린 내용이나 전 영상 같은 경우에는요, 한 번에 이해가 안 되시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에 계속 걸쳐서 이해하신다라고 하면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투자 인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강의니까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 많은, 어, 지금 현재 지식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내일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가장 시장에 현명한 투자에 대한 이야기 드리도록 할 테니까, 뿐만 아니라 추천 코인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다음 영상, 다음 영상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코인맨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